로버트 저메스키 감독의 대표작 포레스트 검프는 미국의 굵직한 역사적 사건들을 관통하며 심플하면서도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주인공 포레스트는 미국의 상징적 스포츠인 미식축구 국가대표를 하고 군인이 되어 베트남전에 참전해 훈장을 받으며 핑퐁 외교의 주역으로 나서기까지 하죠. 영화에 담긴 미국적 가치와 사건들이 사람들에게 주는 이미지 때문인지 당시 영화가 흥행한 직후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것이 포레스트 검프의 영향력이었다며 보수주의적 영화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 그러나 이 작품엔 짙은 반전 메시지가 담겨있고 미국 사회의 여러 어두운 면을 비춘 만큼 사상이나 이념 또는 믿음을 넘어선 인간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살아라 라는 메시지죠. 포레스트의 엄마는 인생을 초콜릿 상자에 비유합니다. 어떤 초콜릿을 고를지 모른다고 말하죠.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고른 초콜릿은 별로일지라도 다음에 선택한 초콜릿 또는 그 이후의 선택이 인생 최고의 행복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살라는 주제의 뒤에는 끝까지 살아라 라는 의미도 숨어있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이 힘든 삶에서 우리를 끝까지 살게 해주는 건 무엇일까요? 오프닝은 하늘을 떠다니는 깃털로 시작합니다. 바람을 타고 날아다니는 모습은 삶의 흐름을 따라 의연하게 살아온 포레스트 검프의 인생을 보여주죠. 마침내 바닥에 내려온 깃털은 포레스트의 발치에 머물고 그는 깃털을 자신이 아끼는 동화책 사이에 끼우는데요. 그의 흙투성이 신발에 깃털이 멈춘 것은 그곳에 포레스트의 삶이 담겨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옆 사람에게 신발 이야기를 하며 어머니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신발은 그 주인이 어디를 가는지 어디에서 왔는지를 보여준다고 하죠. 한 사람의 인생은 보이지 않는 사상이나 말이 아니라 그가 걸어온 발자취와 나아가는 방향으로 정의된다는 겁니다. 미국의 온 역사와 국토를 달려온 포레스트의 신발은 흙투성이죠. 그의 옆자리에 여자가 신은 깨끗한 신발이 발이 아프지 않을 것 같다며 부러워하지만 그녀는 이 신발도 발이 아프다고 퉁명스레 답합니다. 고통스럽지 않은 삶은 없으며 남의 인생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인데요. 포레스트는 그야말로 자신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살아야 하는 이유와 방향을 남에게서 찾지 않고 앞을 보며 달리는 사람이었죠. 영화의 후반부에 제니가 그를 떠나고 외로움에 홀로 달리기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라 달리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삶의 방향을 잃은 사람들이 의연한 자세로 쉼없이 달리는 포레스트를 지도자로 느끼고 따르게 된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남을 따라 달리면 따라갈 사람이 사라질 때 다시 방향을 잃어버리죠. 잘 뛰던 포레스트가 갑자기 무척 피곤하네요, 집에 갈래요 라며 멈춰버린 순간 그를 따르던 모두가 멈추게 됩니다. 포레스트는 무엇을 향해 달렸을까요? 그는 수많은 역사적 순간에 함께했죠.
많은 유명인들에게 영향을 준 것으로 표현되지만 정작 자신은 아무런 의도가 없었습니다. 음악이 좋아 춤을 추고 전우를 구하기 위해 뛰어들었으며 좋아하는 탁구를 열심히 했고 자신이 보고 느낀 것을 그대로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사랑하는 제니가 시킨 그대로 달리는 것이었죠. 포레스트 검프가 살아온 방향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오직 사랑뿐입니다. 엄마와 제니를 향한 사랑, 친구를 향한 우정, 자신이 좋아하는 것까지 마음이 가는 대로 살아왔죠. 반면에 그가 사랑한 제니는 포레스트처럼 살지 못했는데요. 제니는 어린 시절의 학대로부터 도망칩니다. 고통스러운 삶의 의미를 더해줄 무언가를 찾아 떠돌죠. 사회운동가이자 포크 가수로 유명한 조앤 바에즈처럼 되고 싶다던 그녀는 다른 누군가를 닮으려 하거나 돈, 명예, 사상 등 어떤 가치를 빌려와 자신의 고통을 지우려고 하죠. 포레스트는 나는 그냥 내가 되는 거 아니냐며 제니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오히려 그는 많은 것을 이뤄냅니다. 전쟁 영웅이 되려고 참전한 것도 아니고 국가대표가 되고자 미식축구나 탁구를 한 것도 아니죠. 사람들을 이끌려고 달린 것도 아닙니다. 그저 운명처럼 다가온 일들을 사랑하고 충실하게 살아왔을 뿐이죠. 제니는 유명세를 쫓아 가수가 되려고도 하고 히피가 되어 평화와 반전을 외쳐보기도 했죠. 자신을 사랑해주는 포레스트와 함께 지내도 봤지만 결국엔 그의 곁을 떠납니다. 이 영화에서는 신발이 삶을 담아내죠. 제니는 여러가지 신발을 신고 나오는데요. 스트립바에서 노래를 하던 때에는 신발을 벗고 뛰어내릴 듯 이야기합니다. 원하지 않는 삶을 버리고 싶어하죠. 베트남에서 돌아온 포레스트와 재회한 순간에는 신발이 중점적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등장의 순간 물속에 발을 담굽니다. 링컨 기념관에 반사 연못에 뛰어들며 포레스트를 부르죠. 이 연못에는 워싱턴 기념비가 고스란히 비치고 있는데요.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을 기리는 탑으로 미국 수도의 상징적인 건물 중 하나입니다. 영화에서 워싱턴이 나오면 꼭 등장하는 건물이죠. 이 장면은 1967년에 펜타곤 행진을 묘사합니다. 베트남 전쟁 반대를 위해서 10만 명이 모인 시위였죠. 학생과 성직자, 인권운동가 등등 다양한 시민들이 참여했는데요. 제니와 포레스트가 반사 연못에 뛰어들자 연못에 비치던 정부와 권위의 상징은 모두 사라지고 참전군인과 히피의 삶을 살아온 두 인물이 서로 다른 길을 걷던 발을 한 연못에 담그고 포옹하죠. 평화와 사랑, 연대를 외치는 순간에 제니가 포레스트와 재회해 삶의 고통을 잠시나마 잊는 순간을 보여줍니다. 다시 혼자가 되어 쾌락에 빠진 삶을 사는 그녀는 약에 취해 높은 하이힐을 신고 난간에 올라서는데요. 위태로운 삶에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고향으로 돌아와 옛 집 앞에 섰을 땐 맨발로 걷다 신발을 집어던집니다. 자신의 삶을 모두 잃어버린 그녀는 그 원흉인 추악한 아버지를 원망하죠. 쓰레기 같은 아버지가 제니의 삶을 망쳤지만 그렇다고 그녀의 인생을 모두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제니는 사랑 고백을 하는 포레스트에게 넌 사랑을 모른다고 했었죠. 하지만 평생 변치 않는 포레스트의 사랑에서 진정한 사랑을 배우고 얻어냅니다. 포레스트를 위해 어느 날 새벽 도망치듯 떠나고 마치 홀로 생을 마감할 것 같았던 제니는 마지막에 아이를 키우는 멀쩡한 모습으로 나타나죠. 그녀가 생을 버티게 된 이유는 포레스트와의 사이에서 가진 아이였습니다. 자신이 조건 없이 사랑하는 존재, 책임져야 하는 아이가 생기자 자신의 삶을 되찾는데요.
포레스트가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향해 살아왔듯 제니도 사랑하는 것이 생기자 길을 찾습니다. 이 작품이 말하는 것, 그냥 끝까지 살 수 있는 방법은 사랑임을 보여주고 있죠. 제니는 포크 가수의 민권운동이나 히피의 자유, 평화 등의 사상에서도 마음의 평온을 찾지 못했습니다. 중간에 블랙팬서의 리더가 포레스트에게 자신들의 뜻을 설파하죠. 뭔가 강렬하게 외쳤지만 잘 기억나지 않는데요. 구체적인 말과 글들은 보기에 그럴듯하지만 와닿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연설을 위해 단상에 오른 포레스트의 말은 마이크 선을 뽑은 경찰의 방해 때문에 대중에게도 우리에게도 전혀 들리지 않았죠. 하지만 포레스트의 지나온 삶과 그가 향하는 곳을 아는 우리는 그 소리 없는 연설에서도 무언가 느끼게 됩니다. 댄 중위도 마찬가지였죠. 이름난 군인 집안의 후손답게 전장에서 명예롭게 죽고자 했었습니다. 다리를 잃고 상위 군인이 되자 자신을 살려낸 포레스트 검프를 원망했죠. 훈장을 받은 그를 질투하기도 했는데요. 포레스트가 무슨 달변으로 설득하거나 그럴듯한 철학을 말하지도 않았지만 자신을 대하는 우정과 삶에 대한 진정성을 느끼고는 새우잡이 배에 합류합니다. 계속해서 헛물만 켜던 새우잡이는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던 날 유일하게 조업을 나서 살아남고 이후로 대성공을 거둡니다. 포기하지 않고 꿋꿋이 나아간 덕분이죠. 댄 중위는 포레스트와 함께하며 어두운 시절을 모두 씻어내고 새 사람이 되었는데요. 포레스트 검프는 말없이 주변을 바꿉니다. 사실상 수많은 종교에서 전하려는 근본적인 가치, 사랑과 긍정을 직접 보여주며 기적을 이뤄내죠. 어느 날 제니는 포레스트에게 베트남에서 두려웠냐고 묻습니다. 처음엔 그렇다고 대답하더니 곧 모르겠다며 자신이 본 자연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말하는데요. 삶의 힘든 순간들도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 추억처럼 미화되곤 하죠. 결국 인생을 끝까지 산다는 건 아름다운 추억을 모은다는 것 아닐까요? 초콜릿 상자에서 무엇을 고를지 알 수 없듯 인생에는 많은 고통과 위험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산다면 초콜릿 한 상자를 다 먹었을 때 얼마나 다양한 맛과 경험이 기억될지 기대되는 저는 영사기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